최근 오징어 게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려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일 위를 하고 있어요. 세계 시장에서 이런 반응이 나온다는 것은 한국이라는 한 나라의 콘텐츠가 세계를 어우르는 무언가를 담고 있다는 이야기죠. 배틀로얄, 라이어 게임 등 데스게임으로 유명한 일본에서는 이 작품이 자신들의 작품을 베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작품을 본 사람들은 데스게임 장르이되 내용을 베낀 건 아니라고 하지요. 그리고 오징어 게임은 사실상 다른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해외 사람들은 이 영화를 보고 기생충이 생각난다고 합니다. 기생충은 빈부격차를 주제로 한 영화지요. 이 작품은 데스게임의 게임적인 요소가 주제가 아니라 소재이며 정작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부조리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조리가 야기한 우리의 현실, 전 세계가 칼을 빼든 빈부격차라는 현실 말이지요. 오징어 게임의 주최 측은 항상 말합니다. 이 게임은 사회의 불공정 속에서 시달리던 사람들에게 남겨진 유일하게 공정한 게임이라고. 하지만 실제 돌아가는 판은 그렇지 않지요. 그 게임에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며 주최 측은 이에 대해 별다른 벌칙을 주지 않습니다. 운영을 할 때도 자신들의 상황에 따라서 룰을 맘대로 바꾸기도 했지요. 기존 데스게임이 굉장히 어려운 게임을 제시하여 이를 풀어나가는 과정을 즐기는 장르라면 이 작품은 굳이 어려운 장르의 게임을 주지 않습니다. 전부 아이들도 배울 수 있는 게임이죠. 왜냐하면 이 작품의 주제는 어려운 게임을 풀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게임 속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를 알려주는, 그것이 우리 사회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말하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게임조차 시스템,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차별이 생길 수 있는데 실제 우리가 사는 사회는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십구 세기 산업혁명은 딱 잘라 말해서 사람을 경제성장의 도구로 재편하기 위해 국가 시스템이 바뀐 시기였습니다. 어린아이까지 하루 열두 시간 넘는 노동에 투입되었죠. 즉 국가경제 성장을 위한 시스템을 만든 겁니다. 이후 성장이 정체되는 시대에 사람들의 가치는 점점 추락했고 점점 자원화되었죠. 그래서 나온 말이 있습니다. 휴먼 리소스, 인간 자원. 자본주의하에서 사람들의 가치가 상실된 겁니다. 단순히 돈을 만들기 위한 도구로 말이죠. 이런 일은 처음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로마의 기득권이 세금을 안 내려다가 저출산으로 망했고, 포르투갈은 공짜로 노예를 팔기 위해 아프리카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경제적 번영, 돈을 위해 사람을 도구화하였고, 그게 지금 그 질병으로 인해 갑자기 불거진 겁니다. 수년간 조용히 일어났어야 할 빈부격차로 인한 충격이 한꺼번에 온 것이죠. 현재를 냉혹하게 보려면 현재에서 쓸데없는 걸 빼고 봐야 합니다. 복잡한 게임을 풀어내는 재미, 게임을 풀었을 때 쾌감을 빼고 인간 군상의 본질에 주목하니 우리의 현실이 남습니다. 애초에 왜 이 작품이 세계적인 공감을 받았겠습니까? 세계 각국의 상황이 다 똑같이 돌아가기 때문일 겁니다. 즉, 남의 일이 아닌 거죠. 주최 측의 말과는 달리 오징어 게임은 그들이 즐기기 위한 시스템일 뿐 절대 평등한 게임도 참가자를 위한 게임도 아닙니다. 나중에 참가자들 사이에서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주최 측은 여기에 개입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분쟁을 인정함으로써 분쟁을 유도하죠. 이건 참가자들을 사실상 소모품 취급하는 겁니다. 첫 게임이란 모를까 두 번째 게임부터는 충분히 힘을 모았으면 다 살아서 조금의 돈이나마 챙겨나갔을 텐데 그것도 못해서 분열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서로 싸우니 오징어 게임의 불공정한 운영에 반항도 못합니다. 오히려 주최 측에겐 좋은 현상이죠. 즉 그들에게는 이 분쟁마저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겁니다. 사회의 메커니즘은 일단 어느 구성원이 갑과 을을 만들면 그 갑 사이에서 다시 갑을이 만들어지고 을 사이에서도 갑을이 만들어집니다. 그런 우위를 항상 만들고 그 우위에 서면 항상 무언가를 얻게 만드는 것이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분쟁으로 인해 약해진 사람을 시스템으로 휘두르는 강자가 다 가져갑니다. 그럼 그 시스템의 위에 서면 되는 게 아니냐 싶을 텐데 재밌는 것은 역사가 말하거든요. 이런 분쟁이 시스템의 상층부에 있는 사람에게도 안 좋은 일이 되거든요. 작중에서 오일남이 말하죠. 이러다 다 죽는다고. 참가자 위한 말이 아닙니다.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가 다 죽는다는 말은 게임 자체를 즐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즉 주최 측에게 손해가 난다는 것이죠. 최근에 모 우유회사가 임신부를 직접 압력을 가해서 쫓아냈다는 이야기가 있었죠. 아마 출산휴가를 주기 싫었기 때문이겠죠. 문제는 임신부가 애를 낳으면 회사에서 잘리는 세상이라면 누가 아이를 낳겠어요? 사실 이 회사만이 아니라 아이를 가지면 계약직으로 전환하고 낳으면 자르는 회사는 상당히 많아요. 일부 씨이오는 강연에서 벌금이 싸게 먹힌다고 대놓고 말하죠. 즉 시스템상 벌금으로 내는 게 이익이라는 것이며 이를 강연에서 말한다는 것은 진짜 그게 옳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시스템에선 출산율은 더 줄어들 텐데요. 아이가 줄어드는데 육아용품 만드는 회사, 분유 만드는 회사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요? 다른 업체는 안심할 수 있을까요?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저출산으로 인한 타격을 늦게라도 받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아이를 안 낳는 것도 지금 사회 게임의 룰에 적응하는 것이 아닐까요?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버티기도 힘든데 아이를 낳으면 직장에서 잘리고 아이를 키우기 위해 높은 부동산을 감내해야 하고 결혼 나이는 점점 늦어져 가는데 오십오 세 정년까지 버티기도 힘드니까요. 오징어 게임의 브이아이피는 왜 사백오십육억이라는 푼돈 때문에 사람들이 모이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역사는 말합니다. 공동체가 살아남기 위해 사회 구성원 다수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바꿔나가야 오래간다고요. 시스템이라는 것은 결국 공동체를 살리기 위한 것이거든요. 더 이상 뽑아낼 수 없다고 판단되면 바로 자르고 잘린 사람들은 프리랜서, 자영업이라는 아무런 보호장치가 없는 정글로 내몰립니다. 문제가 있다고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천구백팔십구 년의 일본, 이천칠 년의 미국과 같은 부동산 쇼크가 왜 일어나는지 생각해보면 이것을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문제의식을 가진 누군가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게 오징어 게임을 부숴버려야 할 이유인 것이죠. 지금 사회는 결코 평등하지 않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룰을 모르는 사람보다 룰을 아는 사람이 유리하며 설령 다음 게임을 몰라도 원리를 아는 사람이 유리한 게 당연한 게임이듯 사회 카르텔에 속한 사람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이 카르텔에 속한 사람들이 기득권에 함몰될수록 결국 그들을 지켜주는 발판까지 흔들렸음을 역사는 말하죠. 즉, 이런 사회를 깨기 위해선 우리끼리 싸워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사회를 깨기 위해 같이 살아남기 위해 함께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에 지훈이 오징어 게임을 무승부로 만들려고 했던 이유도 이런 약육강식의 사회에서 룰을 만든 사람들만 웃게 하느니 둘 다 힘을 합쳐 살아남아서 그 룰을 바꿔나가겠다는 뜻이 아닐까요? 지금 세계 각국이 빈부격차를 없애기 위해 뒤늦게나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 나라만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각 국가들이 긴밀하게 연결된 만큼 세계적인 문제겠네요. 앞으로 세계에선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면 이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돈으로 인해 파멸을 반복한 인간의 역사를 다룬 돈 역사의 지배자, 마침 오징어 게임이 뜨는 덕에 또 한번 다룰 수 있게 되었네요. 인간이 파멸을 반복한 패턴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